백 일 프로젝트 시즌 이 십삼 일차 인터벌 워킹. 발목이 안 좋아서 오후 운동은 주로 걷기를 하고 있다. 그리고 인터벌 워킹을 한 지는 삼 일 정도 된 것 같다. 처음엔 달리기 대신 하는 것이라는 생각으로 그냥 했는데 하다 보니 운동이 되었다. 보폭을 조금 넓게 걷다 보니 허벅지에도 힘이 들어가고 발목도 운동이 되는 것 같았다. 물론 발목을 신경 쓰면서 걷느라 온몸을 긴장하고 걸어서인지 더 힘들게 느껴진 것도 있지만 그래도 땀은 제대로 난다. 예전엔 그냥 음악 들으며 걷기를 했었다. 그러던 어느 날 런데이 앱에서 진행하는 비대면 마라톤 대회 참가 신청을 하려고 이런저런 챕터들을 뒤적거리다가 걷기 운동을 보게 되었다. 발목이 불편하여 달리기를 못하는 대신 그래서 제대로 걸어보자 하는 마음으로 걷기 운동 관련하여 검색을 해보았다. 일반적으로 걷기 운동을 한다고 하면 무심하게 걷는 것으로 생각한다. 그런데 유튜브를 보니 걷기 운동도 정말 심오한 세계다. 스틱을 활용하는 노르딕 워킹부터 걷기 속도를 다르게 하는 인터벌 워킹까지 여러가지 걷는 방법이 있다. 또 걸을 때 자세도 대충 걸으면 오히려 몸에 무리가 온다는 등의 안 좋은 이야기도 있다. 그래서 만약 걷기 운동을 시작한다면 사전에 체계적으로 준비를 한 후에 하는 것이 좋다. 내가 개인적으로 런데이 앱을 애용하는 이유가 다양한 운동을 체계적으로 알려주기 때문이다. 절대 런데이 앱을 홍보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다. 요즘은 앱에서 이런저런 챌린지를 다양하게 하고 있다. 백 일 프로젝트 시즌 일에서는 런데이 앱에서 비대면으로 진행하는 십 킬로미터 마라톤 대회에 참가해서 나의 기록을 측정해보기도 하였다. 여하튼 내가 런데이 앱을 쓰는 이유 중 하나는 달리기 관련 챕터만 있는 것이 아니라 걷기 관련하여서도 챕터가 있다. 가볍게 걷기, 빠르게 걷기, 파워 워킹, 인터벌 워킹 등 네 가지 코스가 있다. 나는 그 중에서도 체중 조절과 여러가지 효과가 검증된 인터벌 워킹을 하고 있다. 삼 분 보통 속도 걷기, 삼 분 빠르게 걷기, 이 분 최대 속도 걷기로 여섯 번 반복하는 코스다. 별거 아닌 것 같지만 해보면 안다. 운동하는 느낌이 난다. 무엇보다 이 앱을 추천하는 이유는 중간중간 걷는 자세를 알려주고 호흡하는 방법을 알려준다. 걷는 동안 지루하지 않도록 응원도 빼놓지 않고 해준다. 걷기 운동을 시작하려는 사람들에게 추천한다.
걷기가 돈이 안 드는 운동은 아니다. 신발이 중요하다. 신발이 크면 발이 미끄러져서 발바닥이 불편해진다. 그렇게 발바닥에 온 신경을 쓰며 걷다 보면 제대로 운동이 되지 않는다. 또 신발이 작으면 조금 걷다 보면 발가락이 아프다. 아픈 것을 참고 걷다 보면 걷기도 싫어질 뿐더러 발가락이 기형으로 뒤틀릴 수도 있다. 건강해지기 위해 걷기를 시작했는데 고통으로 기억된다면 할 필요를 못 느낄 것이다. 그래서 신발이 중요하다. 그리고 복장도 중요하다. 꽉 끼는 청바지를 입고 걷는 것은 하체에 피가 잘 통하지 않게 되어 오히려 독이 된다. 운동용 타이즈는 근육이 늘어나면 같이 늘어나기 때문에 혈액순환에 문제가 없지만 청바지는 그런 기능이 없기 때문에 복장도 중요하다. 또 걷다 보면 땀이 흐르기 때문에 상의도 기능성을 입어주면 좋다. 요즘처럼 기온차가 심한 날엔 땀을 흘리고 잠시 쉬다 보면 금세 체온이 떨어진다. 보온이 되는 옷을 입고 걸어주는 것이 좋다. 이렇듯 걷기라도 신발, 복장, 자세부터 속도까지 챙겨야 할 것이 많다. 걷기 운동을 위해 돈을 들여서 준비를 했어도 거리로 나가지 않으면 도루묵이다. 마음을 먹었으면 해보는 것이 중요하다. 아침이든 저녁이든 한 시간 정도 투자해서 건강을 얻을 수 있다면 가성비 최고의 운동일 것이다. 개인적으로 아침에 운동하는 것을 추천한다. 이유는 일 차적으로 여러 곳에서 공복 운동을 추천한다. 두 번째는 일출을 볼 수도 있고 새벽부터 뜨겁게 살고 있는 사람들을 만날 수도 있다. 세 번째는 운동을 마친 후에 먹는 아침은 무엇을 먹든 달달하고 맛있다. 기회는 찾아오는 것이 아니다. 기회는 언제나 곁에 있다. 내가 그 기회를 잡느냐 마느냐를 선택하는 것이다.